10초 이동.
오케이. 잉이 어디냐?
저 앞에 있잖아. 탈 수 있나? 이거 같이 탈래?
아, 타고.
잉이 가지고 여기 오면 딱 좋긴 하거든 지금.
나 제 MDU 제가 아까부터 카구팔로 다 잡고 있긴 한데. 앞에 나무에.
네,
나이스.
하나 기절.
어우, 민영이가 쳐서는 살았다.
하나 온다. 두 대. 그 집에서 나옵니다.
다짤.
하나 더 뒤에.
뒷능선에 쏜다.
260 글로 올라간다.
둘기절.
아니 뒷능선에
저기
내려올 수 있어.
쏜다고 얘들아.
밑에, 밑에.
이 방향에.
밑에, 밑에. N. 해우소 안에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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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